지난 오 년 동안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한국 연예계 인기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헌신과 의미 있는 가족 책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최근 그는 그동안 활동하면서 벌어들인 수입을 모두 어머니를 위해 썼다고 밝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가요계에서 눈부신 성공을 거둔 것으로 알려진 박서진은 자신이 벌어들인 모든 것을 어머니에게 드렸다고 주저하지 않았다. 이는 사랑하는 어머니를 향한 그의 남다른 사랑과 효심에 많은 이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연예계 경력으로 수백억 원의 수입을 올린 박서진은 국내 최고 연봉 스타 일 위일 뿐만 아니라 광고를 가장 많이 받는 가수 중 한 명이다. 그의 광고 계약은 안정적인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사랑과 관심의 메시지를 지역사회에 전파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완벽한 외모와 눈부신 성공 뒤에도 박서진은 자신의 뿌리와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잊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수입을 모두 어머니를 위해 지출하는 동시에 어려움에 처한 가족들을 부양함으로써 이를 증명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박서진의 결정이 팬들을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는 점이다. 인터뷰에서 박서진의 아버지는 아들이 수입을 현명하게 활용하고 대부분을 자신을 위해 지출했으면 좋겠다는 뜻을 밝히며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아버지의 조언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가족을 돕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단언했을 뿐만 아니라 사랑과 나눔의 메시지를 지역사회에 전파하고 싶었습니다. 박서진의 결정은 개인적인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사랑과 책임감에 대한 교훈이기도 하다. 성공이 종종 숫자로 측정되는 세상에서 그가 가족을 위해 사려 깊고 헌신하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은 감탄할 만합니다. 많은 팬들에게 박서진은 유명한 아이콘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항상 최우선임을 단언하는 영감의 원천이기도 하다.